자, 산술기하 평균 다시 할 거야. 선생님이 증명 방법이 조금 다른데 그냥 선생님 스타일로 할게. A가 0보다 크고 B가 0보다 크단 말이야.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. A가 0보다 크니까 루트 A도 실수, 루트 B도 실수지.
네.
실수에서 실수를 뺀 것은 실수지.
네.
루트 A 마이너스 루트 B가 실수야. A 제곱은 당연히 0보다 크거나 몫이다. 같은 거지.
네.
얘는 항상 성립하는 거야. 제곱을 풀 거야. 풀어봐. 전개하면
A 마이너스 2 루트 A B 플러스 B.
가 0보다 크거나 같다야.
네.
그러니까 얘도 항상 성립하는 거지. 근데 A 플러스 B만 남기고 얘를 우변으로 이항을 시킬 거야. 그럼 크거나 같다. 2 루트 AB가 되는 거지.
네.
양변을 2로 나눠. 얘도 항상 성립하는 거지.
네.
우린 얘를 산술평균, 얘를 기하평균이라고 해.
네.
제목은 몰라도 상관없는데 항상 성립하는 부등식이라는 거. 어떤 조건 하에서 둘 다 양수일 때. 응. 둘 다 양수일 때 이 부등식이 성립한다는 거지.
네.
근데 이게 시험에는 어떻게 잘 나오냐면 최대 최소 구하는 걸로 잘 나와.
네.
부등식에서 등호가 붙어있는 부등식은 어떤 부등식의 답이기도 하지만 x의 최소값이 2라는 걸 알려주는 식이기도 해.
네.
예를 들어서 a 플러스 b가 4보다 크거나 같다면 a 플러스 b의 최소값이 4라는 뜻이지.
네.
그렇지? 그래서 최대 최소 구하는 문제로 잘 나와. 자, 예를 하나 들어서. 졸려?
네.
나도 졸려. 그래도 생각을 해. 지금 내가 뭐 하고 있는 거냐면은 요걸 활용하는 거야.
네.
문제는 a는 0보다 크다야. 이때 a 플러스 a분의 1의 최소값을 구하세요야. 그럼 얘를 써. 그러니까 a가 0보다 크다. 둘 다 양수야. 0보다 큰 두 수의 합의 최소값 또는 곱의 최대값을 구하세요 라고 한다면은 산술 기하가 아니지 미심을 해봐야 돼.
네.
이걸 a로 이걸 b로 생각한다면은 2 루트 a 자리에 a가 와야 되고요. b 자리에 a분의 1이 와야겠지. 근데 곱하는 거잖아.
네.
약분이 되네?
네.
1 됐네. 루트 안이. 루트 안이 1 됐으니까 2만 남는 거지.
네.
그러니까 얘가 2보다 크거나 같다야. 그래서 a 최소값이 말하는 얘기야?
네.
2라는 얘기지.
2요.
이렇게 최소값을 구하는 힌트로 최소값을 구하는 걸로 잘 나와.
88쪽 보시면 88쪽에 83번도 저게 증명하는 게 아니고 a 플러스 b, a분의 1 플러스 b분의 1의 최소값을 구하세요로 잘 나온다고. 단 a 0보다 크고 b 0보다 커 이럴 때 무슨 생각해? 생각해야 돼. 어떻게 하나? 알았어? 내가 또 기계적으로 설명한다고 또 딴 생각하고 있. 응? 자, 이렇게 이건 곱해야 돼.
네.
곱한 다음에 따지는 거야. 이 곱해주면 얼마야?
1이요.
자, 곱하면?
B분의 A.
일단 곱하면
A분의 B.
그다음 곱하면
1이요.
배터리가 17% 남았네. 1 더하기 1을 따로 떼. 이 두 놈을 산술기하로 하는 거야. B분의 A 더하기 A분의 B. 응?
네.
우리 지금 뭐 하는 거지? 얘의 최소값을 구하는 거야.
네.
이것만 써 일단. B분의 A 더하기 A분의 B. 물론 조건이 A는 0보다 크고 B도 0보다 크다 양수야.
네.
크거나 같다 2 루트 얘 곱하기 얘지. 이게 A 자리 이게 B 자리니까.
네.
곱하면 뭐야?
1이요.
1이야. 따라서 A의 최소값이 1인데 우리가 구하는 건 얘의 최소값이잖아.
네.
양변에 1을 더하는 거지. 양변에 1을 더하는 거야. 따라서 얘의 최소값은 2 더하기 2인 얼마?
4요.
4야. 이런 식으로 최대 최소 구하는 문제로 활용이 상당히 많이 돼.
네.
하나 더 하자면 예, 책에 있는 걸 다 해버릴까? 아, 일단 끊자.
네.
한번 끊어.